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이 세상이 어디를 향해 나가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제가 볼 때 이제 지구는 이제 거의 숨이 멎기 전에 마지막 몸부림을 치고 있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흔들리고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유월 공개한 제육 차 아이피씨씨 보고서에 따르면 이 아이피씨씨는 기후변화를 대비하기 위한 정부 간 협의체를 말하는데, 여기서 정말 충격적인 보고서를 하나 내어놓았습니다. 어, 이미 이천십팔 년도에 발간한 일 점 오 도씨 특별 보고서가 있었는데 그 내용을 보면 만약 지구 평균 기온이 산업화 이전 대비 일 점 오 도씨까지 상승되어지면 지구를 이전 환경으로 되돌리기 어렵다는 결론을 학자들은 내렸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이 산업화 이전 대비 일 점 오 도씨를 넘어가는 것을 막기 위한 대책들을 쏟아내었는데, 그런데 그 일 점 오 도씨에 도달하는 기간을 이천십팔 년도에 나온 보고서에는 그 도달 시점을 이천삼십 년에서 이천사십 년으로 내다보았는데, 그런데 이번에 공개한 보고서에 따르면 십 년을 당겨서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삼십 년에 지구 평균 기온이 산업화 이전 대비 일 점 오 도씨까지 상승할 것이라고 하는 충격적인 보고서를 내놓았습니다. 그런데 지구 평균 기온이 일 점 오 도씨가 넘어가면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는가? 그 첫 번째는 과거 우리가 보지 못한 자연재해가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록적인 폭우, 기록적인 폭염, 기록적인 폭설 등 기상 관측사상 최초라는 이런 보도가 수시로 등장하면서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재난들이 계속 벌-, 벌어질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하여서 이 더워진 지구 환경으로 인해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우리가 과거 경험해보지 못한 역병이 창궐하는 것은 이제 다반사가 될 것이고, 그리고 또 하나 무서운 것은 이 급변하는 자연환경 때문에 동식물들이 적응하지 못하고 멸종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고서에 따르면 수온 상승으로 약 오억 인구가 의존하는 바다 산호초가 최고 구십 퍼센트까지 사라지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바다거북, 북극곰, 순록, 벵갈 호랑이, 흰토끼, 아프리카 치타 등 수많은 동물들이 전부 멸종위기에 몰리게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 기후변화를 단순히 자연현상이 변화되어지는 것으로 보지 않고, 어쩌면 이것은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천연계의 법칙이 하나둘 파괴되어지면서 이제 이 지구가 더 이상 하나님이 만드신 생물들이 살아갈 수 없는 환경으로 변해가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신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세상은 정말 우리가 인간적으로 인지할 수 있는 것들이 하나둘 파괴되어지면서 정말 상상을 초월한 일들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육 절에서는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는 일이 벌어질 것이라고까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러한 혼란스러운 시대를 살아갈 때 우리가 이 시대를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배우기 위해서 성경 첫 번째 책인 창세기를 통해 교훈하는 그 교훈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를 얻고자 합니다. 어, 창세기 일 장에 보면 삼 절부터 사 절에 하나님의 이런 말씀이 선포되어지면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고 하는 기록이 나옵니다. 창세기 일 장 삼 절 사 절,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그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빛을 낮이라 칭하시고 밤을 어둠이라 칭하셨도다. 이것이 지구가 창조되는 첫째 날에 벌어진 일이라고 합니다. 그 둘째 날에도 하나님이 가라사대 궁창이 있으라 하니 궁창이 생겼고, 셋째, 셋째 날에도 하나님이 가라사대 식물을 내라고 하니 식물들이 생겼다고 합니다. 여러분, 창세기는 출애굽이라고 하는 엄청난 믿음의 역사를 앞에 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주어진 빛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이 창세기 일 장 창조의 기사를 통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자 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자 이전에 없던 것들이 생겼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말씀 하나만으로 없던 것이 존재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를 통해 창세기 일 장 이야기를 배웠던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얼마 후에 이제 출애굽의 역사가 펼쳐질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하신 말씀이 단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다 그대로 성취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언제 나일강이 피로 변한다, 장자가 죽는다고 말하면 뭐 단 하나도 틀림없이 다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창세기의 성경 기사가 단순히 글이 아니라 실제 역사로 실현되, 실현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험 하나하나를 통해 그들이 반드시 배워야 할 것은 무엇이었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동일한 약속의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던 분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 백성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하면 그들은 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이 말씀 그대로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도저히 순종이 불가능한 명령이 내려져도, 도저히 약속의 성취가 불가능한 상황에 처한다 하더라도 그들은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순종하며 나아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그 약속의 말씀이 천지를 창조한 능력의 말씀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 출애굽의 역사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널 때도, 그리고 그 죽음의, 죽음의 광야길을 걸어갈 때도 그들은 바로 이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며 나아갑니다. 그리고 이 믿음으로 길이 없는 홍해를 향해 나아갈 때 홍해가 갈라지고 죽음의 광야로 나아갈 때 기적의 만나가 내리고 생수가 쏟아지는 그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가 창세기에서만이 아니라 실제 그들의 삶 속에서도 또다시 재현되어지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그들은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신명기 팔 장 삼 절에서 모세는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코 잊지 않아야 할 말씀으로 이런 이야기를 하였던 것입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약속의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그런데 머지않아 미래 우리는 우리가 안전하다고 믿고 살아가는 모든 것들이 무너져 내리는 종말적 상황 속으로 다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즉 그때 우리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을 믿고 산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그 상황에 맞서야 할 그런 날이 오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날은 정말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시험하는 날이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창세기 일 장의 지식이 아니라 창세기 일 장의 믿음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믿음은 오늘 일상의 삶 속에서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가운데 그 경험을 통해 만들어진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 믿음을 구하며 오늘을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하나, 이 창세기 일 장의 창조 기사를 통해 배워야 할 정말 중요한 교훈은 하나님께서 맨 먼저 만드신 것이 빛이었는데, 그런데 이것은 태양이 있기 전에 존재했던 빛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태양은 넷째 날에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하면 태양이라고 하는 존재가 빛을 창조하는 것이 아니라 첫째 날 빛을 만드시고 그리고 넷째 날 태양의 창조를 통해 그 빛을 태양이 발산하도록 태양을 만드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출애굽 시대 이집트에 거하는 사람들은 당시 태양이 모든 빛의 근원, 그리고 모든 생명의 근원이라고 생각하며 그 태양을 신으로 숭배하며 살았습니다. 태양이 떠오르면 모든 어둠이 물러가고 그 태양의 따뜻한 온기에 온 세상의 만물이 부활하고 그리고 모든 만물이 그 태양 에너지로 식물이 자라나고 열매 맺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태양을 보면서 그 태양을 모든 생명의 근원인 신으로 섬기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창세기 일 장 이야기를 통해 태양은 빛의 근원이 아니라 단순히 발광체에 불과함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 먼저 빛을 창조하신 후에 넷째 날 태양을 만드셨던 것입니다. 이것을 정확히 깨닫게 하기 위해 벌어진 사건이 출애굽 당시에 벌어진 아홉 번째 재앙이었습니다. 당시 애굽에 살던 모든 사람들은 아홉 번째 재앙 때 모세의 말 한마디에 태양이 삼 일 동안 빛을 잃는 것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런데 태양이 빛을 잃었기 때문에 온 세상은 암흑에 잠겨야 되는데, 그런데 태양은 빛을 잃었지만 그러나 고센 땅에 머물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태양빛 외에 또 다른 빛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비추는 것을 목격합니다. 그런데 당시 이 고센 땅을 비추던 그 빛은 태양빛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태양은 이미 빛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그 당시 그 고센 땅에 빛을 비추던 그 빛은 어떤 빛이었을까요? 태양이 존재하기 전부터 존재하던 빛. 다시 말해 첫째 날부터 셋째 날까지 이 세상을 비추던 그 빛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메시지를 전하고 있었습니다. 태양이 사라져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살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첫째 날부터 셋째 날까지 태양이 존재하지 않았지만 세상엔 빛이, 빛이 비치고 있었고 심지어 셋째 날 식물들은 태양이 없어도 생존하였던 것입니다. 실제 그 빛은 태양이 존재하기 전부터 존재했던 빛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는 당시 태양을 절대적으로 신봉하며 숭배하던 이집트 거민들에게는 충격이었습니다. 당시 세상 사람들은 태양이 없다면 사람들의 생존은 불가능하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태양은 그들의 생존에 있어서 절대적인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아홉 번째 재앙은 그 생각을 깨트려버린 사건이었습니다. 즉 태양이 없어도 생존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준 사건이 바로 아홉 번째 재앙이었습니다. 그런데 아홉 번째 재앙뿐만이 아니라 실제 애굽에 쏟아졌던 열 재앙은 전부 이런 우리 속에 있는 거짓 믿음을 깨트려버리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들이 절대로 의지하던 그 태양이 없어진다 하더라도, 심지어 그들의 생명줄인 나일강이 사라진다 하더라도, 심지어 육축이 죽어나가고 온 세상이 다 우리의 생존이 불가능한 상황으로 요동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절대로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만약 하나님께서 머물라고 하는 그 언약의 땅인 고센 땅에 믿음으로 머물 수만 있다면 그들은 그 어떤 환경 속에서도 생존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믿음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그들은 그 생존이 불가능한 광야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그들은 그들의 생존에 필요한 모든 것이 사라진 그곳에서 그들이 하나님을 의지할 때 그 광야에서 만나가 내리고 사막에서 물이 흐르는 것을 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신명기 팔 장 삼 절 말씀처럼 사람이 떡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을 창세기의 이야기를 통해서만이 아니라 실제로 그 죽음의 땅인 그 광야 길을 걸으며 실제로 배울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도 출애굽 당시 이집트인들처럼 오늘 우리의 생존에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느끼는 것이 있을 것입니다. 돈이나 어떤 물질이나 그것이 사라지면 마치 내 인생이 끝나고 망하게 될 것 같은 그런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두려움 때문에 우리의 신앙적 전진이 멈추게 하는 것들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창세기 일 장의 메시지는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하면 오늘 우리 인생에 우리가 절대적이라고 생각하는 그 어떤 것이 사라진다 하더라도 우리 인생은 절대로 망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고 있다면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출애굽의 역사를 가능하게 하셨던 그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지금도 여전히 당신을 찾고 구하는 자들에게 능력을 베푸실 것을 약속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대의 소망 백이십일 페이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정말 너무나 중요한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 세상에서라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뜻에서 이탈하는 것은 우리에게 유익하지 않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깨닫게 될 때 우리는 식량을 구하거나 우리의 생명을 구하기 위하여 사단의 제의를 따르지 않을 것이다. 우리의 유일한 물음은 하나님의 명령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약속은 무엇인가가 될 것이다. 이러한 사실을 깨닫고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고 그 약속을 신뢰해야 한다. 시대의 소망 백이십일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매 선택의 순간 이 질문이 오늘 우리 모두의 질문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시 말해 오늘 내 형편이나 내 상황이 아무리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가 불가능하다고 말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주님이 말씀하신 약속이라면 그 약속을 믿고 전진할 수 있는 믿음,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이 요동치며 혼란스러운 이 마지막 시대를 하나님과 동행하며 주님이 인도하시는 그 하늘을 향해 매일 매순간 전진하며 나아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믿음을 꼭 소유하게 해달라고, 그 믿음을 가지고 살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님께 간절히 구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